자, 이제 A단계로 가겠습니다. 지금 탑사고력 수학 공부를 하고 있고 해서 제가 단계별로 교재의 특징 이런 부분을 좀 설명해드리고 책의 좋은 내용 위주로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교재를 되게 흐름, 그리고 어떤 내용을 알게 하고 싶어요 라는 이제 저자의 의도, 이런 생각들을 아이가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의도, 그런 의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모두 그렇게 되어 있을 수는 없어요. 모두 의도가 있고 아이들에게 이런 생각을 하게 하고 이런 건 아니고 영역에 따라서 내용에 따라서 다릅니다. 예를 들어 보면 규칙이다. 그러면 규칙은 많이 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규칙은 계속해서 보게 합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규칙들을 풀어보게 해요. 규칙은 어설프게 활동을 저는 넣어도 활동으로서 즐거운 건 있지만 학습적으로 보면 활동을 다양하게 해보는 게, 그러니까 문제를 다양하게 보는 게, 경험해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규칙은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볼 수 있도록 하는데 치중하고, 예를 들면 도형은 직접 해보는 것도 중요한데 해보기 직전에 어떤 식으로 생각하면서 접근하면 도움이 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담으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수 같은 경우는 문제를 해결할 때 요렇게 좀 생각의 전환이 이렇게 되면 도움이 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좀 전달하려고 하고, 그런 내용들이 이제 있었던 거고요. A단계예요. A단계도 지금 제가 한 3가지 정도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A단계는 앞에 단계하고 차이가 일단 A, B는 두께가 매우 매우 두꺼워지고 뒤에 연습하는 문제들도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활동지가 확 줄어들었어요. 네. 그 대신 이렇게 답지에 예비활동 가이드라고 해서 활동을 통해서 공부하기 전에 미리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 이렇게 이게 몇 페이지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페이지나 있네요. 5페이지가 이게 뭐냐면 본 교재 문제집을 풀기 전에, 아, 저희 학원이요? 저희 학원은 탑사고력 수학 문제집으로 올 초까지 했었거든요. 수업을 다. 네, 다 했었어요. 그리고 탑사고력 수학 문제집 때문에 그만둔다거나 아니면 탑사고력 수학이 출판된 교재인데 학원에서 하고 있어서 불만이라는 학부모님은 제가 단 한 분도 못 뵀습니다. 네. 근데 제가 운영을 해보니 1년 내내 이 책을 돌리기에는 출간된 양이 6권이잖아요. 양이 적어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워크북을 제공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 학원은 지금 탑사고력 수학이 아니라 탑사고력 수학을 워크북으로 사용하면서 자체 교재를 또 다 만들고 있어요. 그 매직이라는 그 Mathlogic이라고 해서 math의 MA와 logic의 GIC를 붙여서 매직 이렇게 Mathlogic, 매직 이렇게 되도록 책 이름을 이렇게 만들어서 매직이라는 사고력 교재를 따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탑사고력 수학은 워크북으로 활용은 아직까지는 하고 있고요. 언젠가는 이것도 이제 뭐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A, B 단계까지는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자체 교재를 따로 개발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A단계 앞부분을 한번 볼게요. A단계 첫 권의 처음. 자, 이 내용은 A단계가 어렵다고 A단계를 처음 했을 때 어렵다는 얘기가 나오도록 원인을 제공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다른 학원에서도 탑사고력 많이 사용해요. 아, 네, 뭐 그럴 수 있죠. 네. 아직도 탑사고력 수학이 근데 뭐 너무 유명하지 않아서 사실 마음이 아픈데 어쨌든 예, 시간이 더 걸리겠죠. 저희 회사가 작아서. 예. A단계는 PK와는 KP와는 얘가 난이도가 갑자기 많이 올라간다는 중1 교재가 아니라 초1, 2 교재입니다. 예. 난이도가 갑자기 많이 올라간다는 얘기를 많이 들은 내용입니다. 그 원인 제공을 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자, 이 내용이 뭐냐 하면 5부터 12까지 수가 몇 개일까 이런 거예요. 제가 잠깐 적을게요. 책이 다 뒤집어져 있으니까. 자, 5부터 12까지 수는 몇 개일까? 수가 몇 개일까? 이런 거예요. 자, 5부터 12까지는 수가 몇 개일까? 우리 어떻게 가르쳐요? 5부터 12까지는 수가 몇 개일까를 가르치는 방법은 이렇게 가르쳐요. 저는 이 수 개수 세기가 연산을 했으니까 한 자리 뭐 받아올림 내림 없는 것까지 했으니까 1학년 끝나면서 했으니까 그 더하기 빼기만 할 줄 알면, 빼기만 할 줄 알면 수의 개수 세기가 기본 학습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뒷받침되어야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1권에 넣었어요. 근데 되게 어려운 내용이긴 해요. 아니, 곱셈 나눗셈은 못해도 됩니다. 이 단계는. 1학년 끝나고 선택할 수 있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B단계는 2학년 끝나고 1학년 내용을 다 하고 2학년이 되면서 하는 게 제일 적절해요. 제가 실제로 활용을 해봐도 그래요. B단계도 마찬가지예요. 2학년 내용을 다 하고 3학년 되면서가 제일 적절하고, 그러니까 3학년 중에 사용해도 적당한 거예요. A단계도 2학년 중에 사용해도 적당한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P단계도 1학년 경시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1학년, 사실은 1학년 중에 사용해도 적당해요. 근데 유아 때부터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활동지를 많이 넣었다. 이런 차이가 있을 뿐이고. 자, 얘는 이렇게 계산하도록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계산하지는 않도록 하고 요렇게를 좀 아이들한테 보여주려고 했어요. 물론 이 방법도 틀린 방법은 아닙니다. 근데 이 방법을 아이들에게 이해시키기는 쉽지는 않아요. 일단은 이거를 이해하고 나서 나중에 이걸 배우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왜 그런지가 책에 이렇게 서 있는 과녁과 누워 있는 과녁으로 설명을 해줬는데요. 아, 이번 프로젝트로 선생님이 올리신 거요? 예, 저희 연구원들이 이렇게 좀 똘똘합니다. <laughs> 자, 1에서 12까지 푯말이 있는데 5에서 12까지 세려고 해요. 5에서 12까지 세려고 해요. 그러면 딱 4개만 누워있죠. 즉 5에서 12까지를 세려면 이 12라는 수는 1부터 시작되는 12라는 12개라는 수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뭐만 빼요? 1부터 12까지 중에서 뭐가 없는 거예요? 1부터 4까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5부터 12까지를 셀 때는 5부터 12까지를 셀 때는 12에서 빼기 5 앞에 없는 수인 4를 빼면 됩니다. 4개가 없는 거예요. 수는 줄지어 있어요. 차례대로 줄지어 있어요. 차례대로 줄지어 있어서 제가 그걸 아이들한테 요런 식으로 생각하라고 1부터 12까지 줄지어 있어요. 근데 5부터 12까지 서 있는 과녁의 개수를 세어볼까 하면 누워있는 과녁을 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2개 중에 4개를 빼는 거예요. 이와 같이 생각하면 여기 11에서 18, 이거 어려워요. 맞아요. 말씀 맞아요. 어려워요. 이 부분 때문에 A 단계가 어렵다는 인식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저희 이거 조금 쉽게 살짝 고쳤는데, 근데 완전히 고치진 않았어요. 왜? <laughs> 그 안에서 토론을 해봐도 저희 뭐 CMS 출신, 그 다음에 막 교과수학도 많이 한 저희 하고 막 사고력도 한 저희 그 내부의 연구원들하고 막 해봐도 제가 애들이 이거 다 어려워하고 어려워하는 건 사실이야. 어렵긴 어렵지. 이거 바꿀까? 그래 다들 왜요? 내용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잘 쓰셔놓고 애들이 좀 어려워한다고 바꾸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문제들을 조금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고 내용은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활용하는 게 쉽게 했는데 실질적인 내용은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아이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좀 도와주실 필요는 있어요. 조금 전과 같이 11에서 18이다. 그러면 1에서 18까지 중에서 1에서 10까지를 빼서 11부터 18까지 세는 거니까 18 빼기 10을 해서 답을 구할 거예요. 요런 사고를 가지고 이제 구체적으로 넘어가서 초등학교 수학에 이제 문제로 나오는 2학년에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남은 여름방학 이렇게 해서 뭐 방학이 며칠에서 며칠까지입니다. 그러면 날짜들을 그 며칠에서 며칠까지가 며칠이지 이거 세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10일에서 20일까지를 센다. 그러면 1에서 20까지 중에서 9일만 없는 거니까 20 빼기 9를 할 수 있도록, 20 빼기 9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말씀드렸지만 이 수의 개수 하는 부분은 학년 올라가면서 2학년, 3학년, 4학년 계속 기본적으로 조금씩 나와요. 그래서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 이렇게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아이가 한번 해봤으면 하는 제 욕심이 좀 있어서 A단계가 이 첫 부분 때문에 어렵다는 인상이 굉장히 강해요. 강해서 이거를 잘 배울 수 있도록 그림과 이렇게 이제 해놓긴 했으나, 아무래도 이제 저자의 의도와 실제로 활용되는 부분은 차이가 좀 있는 건 사실이라고 저도 알고 있어요. 알고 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탑사고력 수학은 원래도 상위권 아이들의 학습지, 그러니까 난이도 있는 학습지로 보자. 그렇게 만들어 가야겠다. 1031은 가르쳐 보니까 너무 어려워. 영재교육원 때 산물이라서 남아있는 유산이라서 너무 어렵기만 하고 정말 어려운 것들을 가르치려고만 해. 근데 나는 그러면 탑사고력 수학은 상위권 위주로 하겠지만 이런 생각들을 알아야 돼 얘들아. 이런 논리들을 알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런 부분을 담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난이도는 있습니다. 난이도는 있지만 방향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 더 보면 이런 건 이제 개발하는 사람의 어떤 아이디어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대칭이나 돌리기 뒤집기에 관한 문제예요. 네, 대칭이나 네, 저자입니다. 네.
대칭이나 돌리기 뒤집기에 관한 내용인데, 대칭이나 돌리기 뒤집기가 참 어렵잖아요. 그리고 1학년, 2학년, 1학년도 활용할 수 있는데 어려울 거란 말이죠. 예, 어려울 거란 말이죠. 그래서 네, 소마샘의 저자라고 하면 대부분 알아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얘는 어떤 아이디어를 냈냐면, 그림만 그려놓고 뒤집기를 하니까 아이가 참 어려워해요. 그런데 뒤집기를 할 때 아이들이 얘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위치예요. 위치. 자, 위치라는 건 무슨 말이냐. 요런 선이 있는데 요 선이 여기로 옮겨질 때 요 끝과 요 끝, 그 다음에 이쪽 끝과 이쪽 끝, 이런 식으로 이제 선을 여기다 그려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이 그림과 이 그림이 있는데 이 색깔이 뒤집어짐으로 인해서 얘는 이쪽에 뒤집어서 그려야 돼요. 근데 뒤집어서 그릴 때 뭘 관찰하라고 해놨냐면 뒤에 색깔들을 넣어놨어요. 뒤에 색깔들을 넣어놔서 얘가 어떤 식으로 뒤집어진 문제야 라는 걸 색깔을 통해 관찰한 다음 색깔의 위치를 보면서 그림을 결정해봐 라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얘는 되게 이중적인 문제이기도 해요. 색이 같게 겹쳤을 때 이렇게 투명한, 반투명한 또는 투명한 이 색지에다가 선을 그린 거예요. 선을 그려놓고 두 개를 완전 그냥 겹쳤네요. 그죠? 얘네 둘은 얘는 그대로 겹치고 얘는 뒤집어서 겹친 거예요. 그것들을 색깔을 통해 관찰하고, 아, 어떤 식으로 뒤집었어? 이걸 색깔을 통해 관찰하고, 그리고 뒤집어진 그림을 그려봐 할 때 뒤집어졌으니까 그림이 뒤집어졌는데, 그림을 뒤집은 걸 그림을 뒤집어도 되지만 색깔의 위치를 통해서 선의 끝과 끝을 이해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아이가 한 문제지만 두 번 생각해야 되고, 그게 뒤집기와 어떤 위치 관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라고 나름은 또 이것도 이건 사실 제가 만든 문제는 아니에요. 저희 연구소에서 이 책 쓸 때 이 부분을 맡았던 친구가, 앞에 제가 소개해드린 건 거의 다 제가 쓴 건데, 이 부분을 맡았던 저희 연구원이 이런 아이디어를 냈고 굉장히 재밌다고 생각하고 저하고 디테일하게 이렇게 해서 좌우 반전이 제가 댓글들을 보면서 말씀을 해드리려면 셀프 카메라로 해야 되는데 셀프 카메라는 좌우 반전이 안 됩니다. 아주 아쉽게도. 네. 그렇게 되고요. 이거는 뭐 저의 의도하고는 관계없이 아, 요런 식으로 가르쳐야 됩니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요런 그림이 있어요. 자, 가까이서 보시면 요런 그림이 있어요. 얘를 이쪽으로 접었대요. 접었을 때 나오는 그림이 뭘까? 얘도 얘를 접었대요. 접었을 때 나오는 그림이 뭘까? 자, 요런 문제예요. 이거 팩토 같은 책이나 노크, 뭐 어느 사고력 책도, 또는 제가 플라토를 다 보진 않았지만 플라토에도 아마 나올 것으로 생각하는데, 플라토의 성격상 요 문제를 제가 소마 연구소장을 하고 하면서 그 강사들 지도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 강사 지도사 과정 이런 걸 정말 많이, 그 선생님들 가르친 거는 진짜 십몇 년이 됐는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 강사를 가르치는 강사들이 있냐면, 이런 내용은 아이들한테 어려울 수 있으니까 꼭 잘라서 들어가셔서 보여주면서 답을 찾도록 하세요. 어려워할 경우에. 그러니까 수학은 보여주면서 실제로 해보면서 해결을 하는 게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그것들을 좀 해결하고 넘어가는 방법입니다. 어느 정도는 동의가 돼요, 심정적으로. 하지만 이런 내용은 있잖아요. 이런 내용은 이 어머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는 걸 어렵다고 해서 종이를 준비해서 잘라서 관찰하고 답을 찾는 거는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얘는 거꾸로 해결하는 문제예요. 거꾸로. 자, 거꾸로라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보세요. 얘가 얘나 얘나 얘가 만들어졌다고 하면 접어져 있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은 모양 그대로 존재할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존재시킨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을 거꾸로 되돌려 가지고 얘가 되는지를 관찰하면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요렇게 접으면 여기 부분, 저는 소마 연구소장 출신으로 소마의 교재들을 개발을 했었고요. 여기 부분, 똑같은 게 있는데 그럼 튀어나온 것들이 이쪽으로 돌아가게 거꾸로 만들 수 있느냐, 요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것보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게 훨씬 쉽습니다. 거꾸로 풀기로. 자, 접었어요. 접었으면 요런 모양이 남아 있겠죠. 요 모양. 요 모양을 여기서 찾는 거예요. 여기에 있네요. 여기에 있네요. 그죠? 그럼 얘는 접힌 거예요. 얘를 거꾸로 이렇게 돌아가게 해가지고 될까? 얘가 답인 것 같아요. 그죠? 요렇게 있고 튀어나온 게 접힌 모양이니까 돌아가면 이 모양이 될까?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런 것도 아이들을 어떻게 지도하느냐에 따라서 결국은 어려워서 잘라보자 하게 되면 잘라서 관찰하면 다음에 또 못 봅니다. 네. 항상 잘라볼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교구 활용하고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아이들을 지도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어야지 답 확인하고 넘어가 버리는 용도로 되거나 교구 자체를 활용하는 용도로 되면 실제로 문제 해결력은 늘지 않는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A단계에서 하나만 더. 자, A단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단계는이 아니라 탑사고력 수학은 아이들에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계속 뭔가 아이디어들을 던져주는 책이에요. 그리고 뭔가 뭐 잘못된 건지 그게 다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가르쳐주고 싶은 것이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도 있어요. 자, 이런 건 많이 하는데 짝짓기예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둘씩 짝지으면 몇 가지가 있을까요? 근데 그걸 통해서 하고 사실은 이걸 좀 가르쳐주고 싶었어요. 세 가지를 짝지으면 몇 가지가 있을까요를 세 가지를 짝을 짓는데 세 가지를 짝을 짓는데 사실은 세 가지를 짝을 지을 때 짝 짓는 것들을 고르는 게 아니라 남는 걸 고름으로써 나머지 세 개 짝지은 걸 쉽게 알 수가 있어. 이게 이제 여집합, 집합으로 치면 여집합에 대한 생각들인데 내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의 부분을 생각하면서 내가 실제 수행해야 되는 것의 답을 쉽게 알 수 있어. 이건 수학의 되게 그 전형적인 생각 방법이죠. 근데 요 단계에서도 1학년, 2학년 아이들도 요런 방식이라면 4개를 3개를 세어보고 나머지를 관찰하는 방식이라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생각을 해봐 라고 했던 게 이게 이제 마지막 책이네요. A6에서 그렇게 A는 세 가지 소개해드렸는데 그렇게 마무리가 됩니다.